봄이 오면 전원의 텃밭은 바쁘죠. 이 주 전에는 거름을 뿌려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히 텃밭을 거름 넣고 갈아줘야 됩니다. 이제 봄이 됐으니까 닭장을, 겨우내 묵은 닭장을 또 퍼야 됩니다. 퍼서 뿌려야죠. 밭에다가 또 뿌려주고. 이 닭을 키우니까 좋은 게 뭐냐면요, 거름을 안 사서 좋습니다. 거름을요, 이 거름 봄 되면요, 아우, 가가지고요 승용차에다 실어오는 것도 냄새나고요, 아주 안 좋아요. 거름값도 한 포에 뭐 사천 원, 오천 원 하잖아요. 이거 거름값 안 들어가서 참 좋습니다. 이거 닭장에서 나오는 이거, 이걸로만 해도, 거름만 해도, 계분만 해도 충분합니다. 돈도 안 들어가고 거름값도 안 들어가고 수고로움도 줄어들고 일석이조입니다. 대부분 사월 한 초중순 돼야지 이제 심잖아요, 작물을. 그래서 지금 이제 밭에다가 거름 퍼가지고 이 주 전에는 거름을 넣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이 계분을, 이 계분 같은 경우는 오래될수록 좋아요. 오래 묵혀서 썩혀놨다가 쓰면 더 좋아요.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한 이 주 만에 땅속에다가 섞으면요, 한 이 주면 됩니다. 이 주. 한 이 주 정도면 흙에다 지금 섞어두면 한 십 일에서 십오 일이면 어느 정도 다 발효가 됩니다. 자루는 공기는 통하는데 비가 왔을 때 빗물이 많이 투과가 안 됩니다. 가스는 빠져요, 이게. 근데 그래서 이런 자루 같은 거에다가 남는 것들은 이렇게 쌓아놨다가 필요하실 때 거름 사서 쓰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쓰시면 됩니다. 전원주택에서 차 냄새 나는데 거름 사다가 쓰는 것도 일이에요. 아, 그래서 닭을 키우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발효는 수분기가 없는 상태에서 안 됩니다. 발효는 반드시 수분기가 있어야 돼요. 이 자루는 비가 왔을 때 비가 많이 투입이 안 돼요. 아주 미세하게 미세하게 투입이 됩니다. 가스는 다 빠지고 이런 사이사이로요. 그러니까 가스는 빠지고 발효가 되는 최적의 조건이 이런 자루예요. 비가 오면은 여기에 비가 살짝 촉촉히 젖겠죠, 미세하게. 그러니까 이게 정말 해보니까 좋더라고요. 비늘에다 하면 안 돼요. 이게 메주 냄새가 납니다. 메주 냄새가. 그래서 닭장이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. 이게 화분에다가도 다 계분을 넣어서 미리 가스를 빼놔야 봄 되면 심죠.
우리 애들 새집 깔아주면요 진짜 좋아합니다. 얘들아, 야, 새집 깔아줄게, 새집. 아이고, 애들이 왕겨 깔아주면요 우리 새 옷 입은 거하고 똑같아요. 자, 얘들아, 우자, 새집 깔아줄게. 이 왕겨 넣어주면 얘네가 이 왕겨를 먹어요. 이 닭장을 청소를 잘 안 해주면 닭이 잘 죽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, 바닥을 계속 짜먹는데 암모니아 가스, 얘네들 배설물을 얘네들이 계속 먹습니다. 그럼 안 좋아요. 그래서 왕겨는 일 년에 제 같은 경우 한, 아, 한 여섯 번 정도 갈아줘요. 두 달에 한 번 정도. 여름에는 한 달에 한 번. 여름에는 한 달에 한 번. 냄새 나니까요. 이렇게 해주면 애들이 건강합니다. 뽀송뽀송하니까 병도 안 들고. 닭들은 뉴캐슬병이 있으면 죽어요. 습하면 죽는 병이에요, 뉴캐슬병이라는 게. 꼬순아, 기분 좋냐? 꼬순아, 우리 구독자님들 너 가끔 안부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. 특히 플로리다님이 너네들 진짜 보고 싶어 한다, 미국에서. 플로리다님 감사합니다. 저희는 텃밭주인 아빠의 보살핌으로 잘 살고 있습니다. 기분 좋은 거예요. 닭들도 하는 행동을 보면 기분이 좋은지 아닌지 다 알 수 있습니다. 얘가 지금 기분이 좋아서 왕겨에 저렇게 다 몸을 틀고 저렇게 있는 거예요. 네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